주변 분들하고 인사 나누시겠습니다. 인사 나누실 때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이렇게 한번 인사 나누겠습니다. 예, 예, 예. 안 고마우시면 안 고맙다고 해야 됩니다. 예, 고맙지도 않은데 그냥 고맙다고 하시면 안 되고, 예, 고마우니까 고마운 거죠. 저희 집은 22년째 TV가 없습니다. 예, 뭐 돈이 없어서 TV를 안 놓는 것도 아니고, 뭐 한번 안 놓기 시작하니까 뭐 없어도 큰 불편이 없어서 TV가 없는데, 그래서인지 우리 이제 본방을 잘 못 봐요. 스포츠 본방도 잘 못 보고 드라마 본방은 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뭐 드라마 볼 일이 거의 없는데, 요즘은 뭐 케이블 TV도 많이 있고 그런데 어느 날 보니까 좀 흥미로운 제목의 드라마가 있더라고요. 폭삭 속았수다 뭐 이런 드라마가 있어요. 내용은 전혀 모릅니다. 그런데 제목이 너무 흥미로워서 폭삭 속았수다 이러면은 우리 대부분 지역에서는 폭삭 속았수다 그러면 어떻습니까? 예, 대부분이 아, 완전히 속았구나, 폭삭 속았구나 뭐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이게 제주도 방언으로는 정말 수고 많았습니다 이런 뜻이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그 같은 말이어도 이렇게 다르게 해석을 할 수가 있구나, 그거를 느끼게 되었습니다. 우리 십자가라는 단어도 그렇죠. 이 주님의 형틀이 있기 전까지는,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 전에는 그게 십자가의 형틀로 인식이 되어졌지만, 우리가 아시다시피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달려 돌아가시고 난 후에는 그 십자가가 영광이 되어서 많은 교회들이나 여러 곳에서 십자가 전시회를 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막 십자가의 종류도 다양하게, 왜 그렇게 하겠습니까? 주님의 영광을 생각하면서 그 십자가를 상징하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서 저는 그 십자가에 좀 기억해야 될 그 십자가의 세 가지 모습을 좀 묵상을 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기억할 십자가, 처형의 십자가죠. 오늘 말씀에 보게 되면 예수님과 함께 강도 둘이 십자가에 달리게 됩니다. 이 강도들의 십자가는 처형을 받는 그런 십자가예요. 32절 말씀을 보시면 또 다른 두 행악자도 사형을 받게 되어 예수와 함께 끌려가니라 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행악자들, 즉 악한 일을 행한 자로서 십자가 처형을 받게 되는 것이죠.
한편에 있는 행악자 중 하나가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은 것이니 이에 당연한 것이거니와 한 것을 보면 이들은 십자가 처형을 받을 만큼 큰 잘못을 저질렀던 것 같습니다. 십자가는 가장 중죄인을 처벌하는 그런 사형 도구였지요. 이 십자가형이 얼마나 무서운지 로마 사람들은 십자가 처형을 당하지 않았습니다. 이방인들, 노예들, 반역자들, 이런 사람들을 십자가에 달려서 죽게 했죠. 십자가형이 너무 고통스럽고 수치스럽기 때문에 로마 사람들은 이 십자가형을 면하게 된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두 행악자 그리고 그들이 달린 십자가는 인간이 죄로 인해서 심판을 받을 운명임을 보여주는 상징 같은 것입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라는 성경의 말씀처럼 인간은 죄로 인해서 사망이라는 처벌을 받게 됩니다. 그 사망을 성경에서는 세 가지로 말하지요. 하나는 하나님 없이 자기 마음대로 자기 뜻대로 살아갔을 때에 영적인 사망을 당합니다. 그렇게 살다가 죽음을 맞이하게 되면 그것이 육체의 사망이고 그 후에 지옥의 심판을 받는 것을 죄의 대가인 사망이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여기에서 제일 무서운 것은 무엇이냐면 지옥의 심판을 받는 겁니다. 이 심판은 살아있는 육체가 십자가에 달려 죽어가는 그 고통보다도 더 심한 고통이라는 거예요. 뜨거운 불의 심판에서 영원히 고통을 당해야 됩니다. 이것이 처형의 십자가죠. 하나님 없이 죄악 가운데 살아가는 인생은 이런 십자가의 고난을, 고통을 당하게 된다는 것이 성경의 진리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두 강도가 당했던 십자가의 고통과 처형은 하나님 없는 우리 인간의 운명을 너무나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래서 이 처형의 십자가를 늘 기억해야 돼요. 그런데 이 처형의 십자가에서도 두 강도의 대응이 크게 다른 것을 볼 수 있어요. 한 강도의 모습은 그 처형의 십자가에서도 완전히 불신의 십자가 모습을 보입니다. 누가복음 23장 39절의 말씀에 보면 예수님을 조롱하며 이 강도는 말하죠. 달린 행악자 중 하나는 비방하여 이르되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이 강도는 죽음 앞에서도 회개를 하지 않고 끝까지 불신하면서 예수님을 조롱하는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그는 예수님께서 구원자라고 불리지만 자신을 구원할 능력이 없다고 비아냥거린 거예요. 이 강도는 육신의 구원만을 원했고 영혼의 구원에는 관심이 없었던 겁니다. 오늘날에도 이러한 태도를 가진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고 자신의 인생을 스스로 책임지려고 하지만 결국 죄와 사망의 길을 걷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강도의 모습을 보면서 불신과 교만이 우리를 영원한 멸망으로 이끌 수 있음을 반드시 깨달아야 됩니다. 또한 강도의 십자가는 또 한 강도의 십자가는 회개의 십자가입니다. 이 강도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신 모습을 보고 자신이 지은 죄를 깨닫고 회개하며 이렇게 고백을 하죠. 누가복음 23장 41절 말씀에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것이니 이에 당연하거니와 이 사람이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 강도는 자신의 죄를 인정하고 예수님께 간절히 요청하는 거죠. 그리고 이어서 누가복음 23장 42절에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우리 한번 따라합니다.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이에 대해서 예수님께서는 놀라운 약속을 주십니다. 누가복음 23장 43절 말씀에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이 강도는 마지막 순간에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았습니다. 구원을 받았다는데 기뻐하시지 않네요. 마지막에 이렇게 구원을 받으신 거예요. 그는 자신의 힘으로는 구원받을 수 없음을 인정하고 예수님을 의지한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이 강도처럼 겸손한 마음으로 죄를 인정하고 예수님께 구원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기억해야 할 두 번째 십자가는 예수님의 십자가입니다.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이기로 모의한 유대 당국자들은 예수를 끌고 빌라도에게 갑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로마 속국으로 사람을 죽일 권한이 없었습니다. 사람을 죽이기 위해서는 로마 총독의 재가가 필요했던 것이죠. 유대인들은 아예 처음부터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아야 한다고 했지만은 예수님을 신문한 로마 총독은 예수에게서 죄가 없다, 죄를 발견하지 못한 겁니다. 유대인들의 시기로 예수가 끌려왔다고 판단을 한 것이죠. 그래서 죄 없는 예수를 놓아주기 위해서 막 여러 가지 방법을 시도합니다. 때려서 놓겠다고도 하고 유월절 특사로 풀어주겠다고도 합니다만 그 유대인들의 폭동을 두려워한 빌라도는 그들의 요구대로 결국은 죄를 찾지 못했지만 십자가에 못 박게 되는 안타까운 판결을 내리게 되는 거죠. 예수님과 유대인들 사이에서 빌라도는 객관적인 입장입니다. 객관적인 입장에서 판단할 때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일 죄가 없었다는 거죠. 그런데 결국은 십자가에서 죽게 됩니까? 죽게 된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 말로 재수가 없어서 그렇습니까? 아니면 운이 없어서입니까? 사람을 잘못 만나서 그렇게 된 것일까요? 성경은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을 대속의 죽음이다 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2장 17절 말씀에 그러므로 그가 범사의 형제들과 같이 되심이 마땅하도다. 이는 하나님의 일에 자비하고 신실한 대제사장이 되어 백성의 죄를 속량하려 하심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속량이라는 말은요, 몸값을 대신 지불하고 노예를 풀어주고 양민이 되게 한다는 뜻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올 당시 여호와께서는 애굽 장자를 치시게 되죠. 죽음의 사자가 각 집을 다니면서 장자를 다 죽이게 되는데 짐승을 잡아서 피를 문설주에 바른 집은 그냥 넘어가서 죽임을 당하지 않게 됩니다. 그때 죽은 양이 무슨 양입니까? 유월절 어린 양인 것이죠. 유월절 어린 양이 피를 흘리고 죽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았습니다. 어린 양이 이스라엘 장자를 대신하여 죽게 된 것이죠. 이것이 바로 대속의 죽음입니다. 예수님은 바로 우리의 죄를 대속한 유월절 어린 양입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이사야 53장 5절과 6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죠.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입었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켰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예수님의 죽음을 미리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은 인간의 죄의 삯인 그 사망에서 구원하시려고 자신의 몸으로 죄의 값을 대신 치른 고귀한 사랑의 행위였습니다.
죄가 있어서 죽으신 것이 아니라 죄가 없음에도 인간의 죄를 속죄하기 위해서 대신 죽으신 것입니다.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그 예수님을 믿고 영접할 때 우리는 구원을 받습니다. 이것밖에는 우리가 죄에서 구원받는 방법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영접해야 반드시 구원을 얻을 수 있다. 이것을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행악자 중에 하나는 이 예수님을 믿고 결국은 구원을 받잖아요. 늦게라도 아, 내가 예수님을 믿어야만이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거구나. 이 육신의 죽음은 이렇게 처형의 십자가로 내가 죽음을 맞이하게 되지만 예수님을 믿었을 때는 내가 예수님과 함께 영원 구원을 받을 수 있구나. 이런 믿음을 가지고 구원을 받게 된 거죠. 사도 바울은 예수님의 십자가에 대해서 고린도전서 1장 22절에서 24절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유대인은 표적을 구하고 헬라인은 지혜를 찾으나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니 유대인에게는 거리끼는 것이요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로되 오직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지혜니라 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결국 십자가는 하나님의 능력이고 지혜인 것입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할 십자가는 예수님의 십자가다. 그거를 꼭 기억하시고 그 예수님의 십자가는 대속의 십자가요 구원의 십자가임을 반드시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잊어야 할 것이 있고 잊지 말아야 할 것이 있는데 이 예수님의 십자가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옆에 분한테 한번 권면해 주세요. 잊지 맙시다. 구속의 십자가. 예, 이 정도로 얘기하시는 거 보니까 잊을 가능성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제발 좀 이거는 잊으시면 안 됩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오늘 말씀을 보면서 하나 더 기억했으면 좋겠는 십자가는 사명의 십자가입니다. 사도 바울은 골로새 교회에 보내는 편지에서 나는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기뻐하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운다라고 말하였습니다. 여기에 보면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이라는 말이 나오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이다 이 말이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서 내 육체에 이걸 채운다고 했어요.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이라는 말은 그리스도께서 완성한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받는 그런 고난을 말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를 섬기며 주의 일을 하기 위한 괴로움이 바로 지금 바울이 말하는 그런 고난인 것이죠.
바로 이 바울이 말하는 이 십자가, 우리가 기억해야 할 십자가 바로 사명의 십자가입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셨지요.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 것이니라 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의 십자가도 바로 사명의 십자가를 말하는 것이죠. 주님은 십자가를 지시고 자신의 사명을 완성하셨잖아요. 모든 인간이 구원받는 길을 이 십자가의 길로 열어놓으셨습니다. 이렇게 구원의 길을 완성하신 주님은 이 엄청난 구원의 길을 만민에게 전하라라는 사명을 분명히 우리에게 전해 주셨습니다. 너희가 땅끝까지 이르러 증인이 되리라. 그 십자가의 사명 주신 겁니다. 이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그 십자가 사명 감당하겠다고 자기 십자가를 졌습니까? 사도 베드로는 십자가를 거꾸로 지면서까지 사명을 감당했습니다. 야고보는 제일 먼저 순교의 십자가를 졌고 수많은 선교사들이 우리 한국인의 구원을 위해서 십자가를 지고 이 땅에 건너와 이 구원의 복음을 전하였습니다. 아직도 서울에는 그 양화진의 그 선교사님들의 묘지가 있습니다. 언제 기회가 된다면 한번 그곳을 방문해 보는 것도 참 은혜가 될 것 같습니다. 예수님 대신 유월절 특사로 풀려난 바라바에 대한 전설적인 이야기가 있습니다. 졸지에 죽음에서 구원받은 이 행운의 주인공이 된 바라바는 예수님의 십자가 행렬을 구경하며 따라가게 됩니다. 넘어지고 쓰러지면서 십자가를 지고 가시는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얼마나 많은 생각이 교차했겠습니까? 그런데 십자가 행렬을 따라가면서 십자가를 지고 가는 예수님을 볼 때마다 저 십자가는 내가 져야 될 십자가인데 나 대신에 그분이 예수님이 지는구나. 저 십자가는 내가 죽어야 할 십자가인데 내 대신에 예수님이 죽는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갑니다. 생각해보면 너무나 당연한 이야기입니다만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나의 하나님으로 믿고 영접한 바라바는 어디를 가든지 이 예수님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여러분, 그 십자가는 예수님이 지셔야 될 십자가가 아니고 내가 지어야 할 십자가였습니다. 그 십자가로 죽어야 할 사람은 예수님이 아니었고 바로 나였습니다. 그런데 나 대신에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셨고 나 대신에 예수님께서 죽었습니다. 그래서 내가 살았습니다. 예수님은 나의 구원자이십니다. 나의 주님이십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라바만의 생각이 아닐 것입니다. 바로 우리의 생각이 되어야 됩니다. 예수님의 대속의 십자가를 통해서 구원받은 바로 저와 우리 성도님들의 이야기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이 사명의 십자가를 기억하면서 나 대신에 죽어주신 우리 주님의 십자가를 증거하면서 죽어가는 많은 영혼들을 살려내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거룩하시고 자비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주님의 십자가 사랑을 다시금 깨닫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고통을 참으시고 조롱과 멸시를 받으면서도 원수들을 용서하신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께서는 죄인인 우리를 위해 피 흘리셨고 마지막 순간까지도 강도에게 구원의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주님, 저희도 그 사랑을 깊이 깨달아 회개하며 오직 주님만을 의지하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 가운데 살면서 낙심하지 않게 하시고 끝까지 믿음을 지키며 주님과 함께 영원한 천국을 소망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저희가 연약할 때에도 오늘 내가 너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신 말씀을 기억하며 담대하게 하시고 십자가의 사랑을 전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